슬라이스가 나는 원인 중에 하나, 헤드가 몸통의 회전의 속도보다 상대적으로 느리게 돌아갈 경우에 슬라이스가 날 수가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비거리에 대한 뭔가 욕심 때문에 훨씬 더 그립을 길게 잡고 스윙을 크게 하려고 하다 보면 몸통의 회전의 속도보다 헤드가 뒤늦게 돌아옵니다. 이렇게 되면 실제로 임팩트 할 때 클럽 페이스가 많이 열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많이 나게 되죠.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거, 슬라이스가 많이 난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립을 제일 짧게 잡아 보십시오. 짧게 잡고 가까이 서신 상태에서 스탠스의 폭을 줄이시고요. 마치 오 번 아이언 샷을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, 또 볼도 티에 올려져 있기 때문에 임팩트 하기도 쉽고 드라이버 헤드의 클럽 페이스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훨씬 더 부담감이 적습니다. 비거리에 대한 욕심보다는 정확하게 스윙을 전체적으로 끝까지 해준다라는 생각으로 부드럽게 한번 쳐보십시오. 지금처럼 굉장히 쉽고 정확하게 샷을 하실 수 있고 슬라이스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.